그가.
난 유패라고 하는데 듀얼하질 않음. 니, 니 배트 써 그럼. 약간 뒤로 땡기고, 살짝 뒤로 땡기고, 니 매트 가져와서 니가 쓰고.
음.
그럼 되지 뭐.
아, 근데 위에 올려진 게 너무 많아.
빼. <laughs> 빼. 내 거 줘, 내 거 줘, 내 거 줘. 잠시만요. 제 매트 준다는 거 깜빡하고 있었어. 이거 내 거지? 내 걸 옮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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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누구 건지 내 거구나.
아, 내 거야.
네 거구나.
<laughs> 내 거야. 쉽게 집어넣으면 되지. 아, 체인에 때 카드 파괴하면 그렇게 되는 걸 까먹고 있었어.
아,
메타모르포트. 오, 바로 되는구만.
아,
그래서 오늘 이제 찍을 영상은 저는 이제 듀얼 안 하는데, 뭔 덱 대 뭔 덱이냐?
마돌체.
전지맨.
마돌체 대 전지맨입니다. 올극. 어, 듀얼 시작하죠, 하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드디어 선.
아, 드디어 선. 왜 짱이는 왜 나만 이기는 걸까?
몇 패가 있다 그지? 사 세트 엔드.
말아라.
태풍 나오면 서렌이요.
받으라.
태풍이요.
서렌이요.
어, 안 돼! <laughs> 진행하지 마! 안 돼, 안 돼!
아니, 왜?
듀얼을 진행해, 진행해, 진행해! 오 분을 찍어!
원턴 날 것 같은데?
아, 의미 없어, 의미 없어.
원턴을 보여줘!
아니, 저 덱 상대로 태풍 맞았는데 뭘 어쩌라고. <laughs> 의미가 없다니까, 이거.
이렇게 나오는데.
일단 전개를 보여줘.
걔도 있어.
네 전개하는 걸 모습을 보여줘.
어메.
야!
태풍이 나오네.
영상 일 분 만에 끝났어! 전개는 하고 가!
매치, 매치.
다시 찍어.
아저씨, 바로 배치해, 그럼. 바로, 바로, 다시, 다시 배치해.
아, 태풍이 진짜로 나오네.
바로 배치해 갔습니다.
스라로 넣어야 되나? 아, 넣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진짜. 아, 어떻게 하지?
쓰라로 필요해, 그런 덱들은. 그래서 내가 클리프 때 쓰라로를 하다가 실패했잖아. <laughs> 아니, 솔직히, 쓰라로를 클리프 때 내 생각에 때 넣어봤어.
어차피 이렇게 선이어가지고. 나, 음, 음.
정말 안 좋아. 음, 패가 잘 망하더라고. 원래 망하는 덱인데. 근데 바로 매치는 시작했습니다. 뭐야, 뭐야, 이게.
가위바위보. 아, 선이요?
아, 마, 매치다.
아하.
아니, 좀 낫다. 세트.
아, 진짜.
세트 엔드요.
이걸 다. 저 덱, 참고로 저 덱은, 저 덱, 저 덱이랑 좀 많이 달라요. 그냥 마돌체예요.
아, 어, 좋아.
그냥 마돌체야, 저 덱은.
네.
망했구만.
어때?
효과 발동. 소환 효과 발동.
이거의 효과. 체인, 체인.
데미지 스택.
데미지 스텝이?
리버스 효과. 이거 뭐 해야 되냐?
물.
이거 못 쓰나?
못 쓰죠. 데미지 스텝에는 카운 탐정이랑 속공마법밖에 못 써요.
음.
아, 카운 탐정이랑 공격력을 내리고 높일 수 있는 카드밖에 못 써요. 이게 아니지.
호호.
응, 리버스.
아, 이거 있네.
어, 집어졌어.
리버스 저거 효과 발동 타이밍이 데미지 스텝 종료 시에요. 아, 데미지 스텝 종료 시가 아니라 뒤집어지고 나서, 아, 데미지 스텝 종료 시 맞구나.
데미지 뜻이야.
데미지 스텝, 뭐, 계산, 계산 전.
음음. 별걸 다 가져오네. 그런 다음에
파괴.
일단 파괴되고.
일대로.
저 일드로까지 무서워, 저 덱.
원셋.
네.
음흠.
엔드.
들어.
아이고, 나도 찍기 힘들다. 일부러 들고 찍는 거긴 하다만.
올라가세요.
고마울 일이다. <laughs> 고마울 일이다.
음, 아니, 별로.
태풍.
안돼, 나락궁.
릴리즈.
나락고.
나락이 날아갔어.
소환 효과 발동.
효과 발동 시.
세네. 엔드요.
난 별로 없어, 되게.
들어.
<laughs> 그래가지고 망해.
아니다. 밀피아 쏴.
네.
효과 발동.
네.
와.
효과 발동.
네.
저거 밀폐한 다음에 메신저로 떠나는 거 기초 중 기초요, 마돌체 보면.
아, 걔가
<laughs>
진행하세요.
엔젤리가 안 나와.
엔젤리 서치해야 하는데 티켓 발동시키고
활동.
네. 천, 이천백이에요 이거.
아, 이제 어떡하지? 쟤도 어떡하지?
저거 그냥 이천백을 만들어버리지. <laughs> 차라리 샤토 가져와서.
그런가?
아니야, 근데 근데 티켓 가져오는 게 더 위잖아.
그러니까 티켓. 음,
이번 당연히 듀얼이 진행되는구만.
엔드요.
엔드요.
드로우. 스텝 메인.
세요.
스텝 메인, 스텝 메인.
소환.
오,
효과 뭐예요?
네, 효과. 덱에서 전임 하나 서치. 발동하실 거?
이번엔 배. 근데 이, 야, 전지맨 때 스킬들이 먹으면 어떻게 돼?
어?
스킬들이 먹으면?
좆되는 거지.
그럴까?
아, 거의 대부분이 스킬들이 많아.
<laughs> 클립
스킬 드레인 맞아서 안 아픈데 이게 대체 얼마나 되냐.
암흑계 클리포트.
그거밖에 없잖아.
어, 그렇지.
새로 가져오고. 특수!
아니야, 하나 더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특수 성공시?
둑.
아,
특수 성공시 뭐 있으세요?
뭐 할 건가 자네. 와, 진짜 전지맨 귀엽게 생겼다.
이것도 특수.
왜 특수 룰소환이어서 지, 지금 증지도 안 줘도 의미 없어요.
아니, 또 할까봐.
난 하실 거 있으세요?
네, 쓸게요.
네?
어, 중지 쓴.
나올게요. 들어와세요. 효과 릴리즈.
사, 중지라는 건 사람의 마음을 정말 심리를 흔들게 만들지.
테로.
이런.
공격력 이천칠백.
빵이야.
진짜요.
몇- 잠시만, 이천칠백, 잠시만, 타임 타임 타임. 이천칠백이면 천이백, 이천이백 데미지냐?
음,
여기 이천이백 데미지 주고
효과 활동.
네?
대격석 서치.
하세요.
뭘 서치를.
웬만해서 엔젤리. <laughs> 역시나
네.
클리포드 너무 전개했어 나.
전지면 여전히 어택 이천백, 오백 데미지.
오백 데미지, 오백,
그냥 한 대 더 드리, 이걸로 한 대 더 드리고 더 드릴 거니까 이천백.
이천백?
메인 투 세트 엑시.
호호. 육축이요?
어허, 또 들어가야 돼.
육축이요?
어.
세상에 내가 육축을 보게 될 줄은.
어떠냐 내가 이걸? 어, 이거 어디 갔지?
아짜.
이거 없었는데?
아, 망했어요.
아, 어디 갔냐 내가.
어씨, 엑시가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엑스트라 너무 많아.
아, 이거 공용 액트라서 그래요. 원래 그 액트가 나눠져 있었는데 점점 뭔가 다른 데 액트가 늘다 보니까 한꺼번에 관리할 필요를 느껴가지고 여기 나 원래 주고 있네.
아, 어, 아.
통이 하나 더 있어.
액트 한 군데만 써.
응?
왜 액트통이 두 개야?
어. 이건 잡카드 통 겸이야.
자크통 위험이야? 정말 어렵다. 육축은 뭐가 있지?
어, 왜 없어? 왜 진짜 없지? 아, 여기구나.
아, 아, 포톤 포톤 스트리크트 바운서. 아, 스티리크 바운서. 오케이, 오케이.
엔드요.
이거 크게 하면 어떻게 되지? 갑자기 궁금해졌다. 아이 얘기를. <laughs> 아이 얘기를. 이열타. 짱 어떻게 하겠는가?
음.
스토 세트. 진짜 사람 고민하게 하네 저거 전지맨데. 응? 왜 하필 저렇게 하지?
엔드.
네, draw, stand main, release, 소환, 소환 성공시, 소환 성공 카운터.
하세요. 효과 뭐? 이거
잠시만, 일단 소환 성공 카운터.
없어요.
효과 발동. 특수 소환 효과예요.
음.
특수한 효과예요?
효과 발동 시, 네.
체인.
또 체인. <laughs>
네.
니 징지 몇 장 넣었어?
두 장.
아하.
아, 말하면 안 된대.
캐, 캐, 캐.
고볼트. 아, 효과 발동.
노림. 아이고.
전지면 업무용.
업무요. <laughs>
묘지 정원 되나? 아, 묘지 정원 되네.
아.
두 장 제외.
또 전지맨 제외해서.
특수 소환이요. 특수 소환 성공 시 뭐 있으세요?
없어요.
효과 발동 선언. 코스트 지브이.
효과 발동시.
블레드 스킬. 다 때리면 죽을 것 같은데, 근데 문제는.
그러게.
충진은 어택. 저희 세트가 뭐냐, 뭐에, 대체 뭐, 무엇인가에 따라서 다르지.
에코.
아이고.
어택 이천.
아, 이거 써야 되나?
음, 과연 어떻게 할 것인가.
잠시만, 근데 이거 다 맞추면 끝나요.
죽는 건 낫지 않나? 행복 페스타.
신경. 아, 신경.
아, 신경. 아, 신경.
아, <laughs> 아, 신경.
맞다.
오, 전지민 진짜 세다.
그렇구나. 아,
전지민 저렇게 셀 줄 몰랐어.
지금 다시, 아, 이거 세. 저번에
어, 그니까.
엄청 세.
군자에서 우승도 했어, 이거.
분자에 많이 우승했다고?
저번에 한번 우승한 적이 있어. 어떤 전임을 쓰는 사람이.
오, 오,
대단한 사람이었지.
어, 나도 글 올라온 거 봤음.
오,
배터리맨.
월크. 전지민 진짜 폼포스가 되게 괜찮구만. 갑자기 그 전지맨 맞추고 싶었지만 넘어가기로 했다. 안 돼, 더 이상 맞추면 안 돼, 덱을. <laughs> 다이 덱을 더 이상 맞추면 안 돼.
이거 되게, 이거 되게 싸. 만 원이면 짤걸?
만원.
오. 안 돼, 더 이상 맞추면 안 된다고.
어차피 이거 액트도, 액트도 굳이 필요가 없어가지고.
안 그래도 지금 유벨덱도 못 맞추고 있는데.
유블덱?
어.
나. 아이고.
아니, 유벨덱을 내가 내 꿈과 희망대로 맞추고 싶은데 지금 못 맞추고 있단 말이야. 돈이 없어서.
어, 어. 원래 그런 법이야.
어.
나, 나도 그래서 거대, 거대 전환 못 짜고 있어.
선할까?
아! <laughs> 거대 전화. 오랜만. 자, 이제 매치.
음, 음.
선호 정해.
선할게요.
네? 음, 편의 괜찮네.
마돌체로 선이라.
음.
잠깐만, 몇 장이냐?
둘, 셋.
안 돼요.
네, draw stand main.
지가 저렇게 될 걸 알고 있었다?
아하, 하세요.
몬스터 세트. 카드로 두 장 세트 end 하겠습니다.
네, 들어.
네, 가세요.
호호. 재밌게 돌아가는구만.
소환.
마도체의 문제점.
네.
어택.
효과 발동. 발동 선언에 카운터.
특수환이죠.
네. 네, 데미지 스텝.
그치? 아, 데미스텝이구나. 아, 나 또 까먹었네.
<laughs>
아세요?
네.
짱이가 존댓말하는 게 정말 적응이 안 된다는 느낌이 들었다. <laughs>
소환. 특수소환 성공시 뭐 있어요? 카운터?
제발 이름 좀 말해. <laughs>
아, 음,
이름 좀 말하라고.
네, 구볼트 카운터.
어허.
소환.
카운터 있어요.
효과 좀 볼게요.
네. 요, 요거까지 데미지 스텝이에요. 정지 못 던져요.
미쳤구나. 이거 저 효과, 저 이름 뭐야?
전지맨 버튼이요. 네, 효과 발동.
버튼?
음, 연유 던지면 서치.
아, 진짜. 또 전지맨 서치했어. 이게 전개가 되게 비슷하다.
효과 발동. 터지고 효과 발동. 일 드로우.
더러워. 금방 이렇게 가다. 어떡하겠는가.
엔드.
네, draw stand main.
네.
왜?
요거 릴리즈. 전, 충 전지맨 효과 발동. 아니, 소환 카운터 있으세요?
소환시
신경. 아, 신경이에요.
엔드요.
망했어요.
할게요.
네.
아, 그렇게 망한 건 아니지만.
아, 나도 망했어. 어택.
맞아요.
몇 데미지다?
천이백.
천이백? 제 천사백인 줄 알았는데.
천이백인. 천이백.
네.
아이고.
엔드.
네, draw stand main.
마도체가, 마도체가 아닌, 아닌 것 같아.
세트, 세트, 엔드 하겠습니다.
<laughs>
들어.
네.
아, 아, 이건 마주치가 아니야.
그니까 마도체가 아니야.
어택.
세트하는 거 그밖에 없지.
한 번 더.
네.
음흠.
카운터 없죠? 아주
뭔가
음, 다 써가지고.
신경
세, 뭔가 세트하는 게 좀 이미 일정하게 돼 있는 것 같아. <laughs>
불러올 게 있나? 설마. 아, 아직 있구나.
아, 울.
소환, 효과 발동.
구 볼트. 내가 그냥 말해야겠다. 구 볼트 소환한 다, 특수화 시킨 다음에 뭘 서치하게?
전지맨 업무용.
점지 업무용 서치하고요. 내가 요리 다 말해줘야겠어 그냥.
좀 확인해야지.
음,
어떡하겠는가 이제.
오케이.
그 다음에 또 이제 저기 있는 버튼이 파괴되면 카드장에 들어가죠.
버튼형 파괴, 효과 발동. 드로우.
오케이, 다 외웠어. <laughs> 오케이, 외웠어. 저거 효과 외웠어.
음, 엔드.
네, draw stand main.
네.
저거 마도체 덱인지 테크니스 덱인지.
음, 음,
몰라.
<laughs> 역시 마도체 덱이야.
릴리즈. 소환, 소환 카운터 있어요?
맞아.
저는 충, 네, 충전지맨이었냐?
어, 중요 중에 배터리맨 차저.
아하.
체인할게요.
네, 효과 발동.
중지, 중지.
드디어 증지던짐.
처리. 그리고 이거 처리.
Chain one, chain, chain two, chain, chain, chain one이 저렇게 일일이 말하는 건 참 오랜만에 칩니다.
아, 여기, 여기서 마주칠 건 아니지. 패에서 나오고.
들어가고.
돌아오고.
왜 공인 매장 가서 열심히, 열심히 듀얼하다 보면 이거 일일이 다 물어보는 게 그 습관화돼.
어. <laughs>
가끔 가다가 이거 안 물어봤다고 몰수패 당하는 경우도 가끔 있어.
미친.
네, 그리고
에이,
아직 너야.
응, 그건 알지.
어, 어.
어,
특수소환!
특수, 특수소환.
아, 또 들어. 야, 진짜 나오는 것마다.
특수소환!
특수소환. 특수소환이래 하나 들어해. 또 또 소환했어.
제
또 특수소환.
다시 특수소환 한 장 더 들어가세요. 효과 발동.
얘네 뭐 성만 먹었을 때 막 효과 발동하는 거 있어?
지정, 지정.
뭐 어떻게 돼요?
파괴돼요, 둘 다. 엠알 파괴. 네, 올리시고.
광탈.
아,
제, 저, 저 충전진맨의 공격력 존나 높여지던데? 엄청 높아지던데?
지정.
뭘, 뭐 어떻게든 뭘 하든 간에 데미지는 다 똑같아. <laughs> 엄청나지만.
아까 못 썼죠? 아까.
네, 효과.
음,
야, 이거 공격력 이거 다 몇, 몇십, 몇 몇이야?
이천백, 삼천삼백, 이천, 이천백.
어.
하고 이걸로
잠시만요, 체인. 이거 하고, 지정.
와, 체인 개 진짜. <laughs> 체인이.
여기 하나 찍죠?
이거 올릴게.
네.
올려 들어가는 거 아니야, 올려 들어갈 수 있어.
응? 그러게.
얘도 파괴되고.
어.
다시 특수?
죽나?
네, 죽, 다 맞으면 끝납니다.
죽네.
어. 어메. 세상에. <laughs> 당연하지, 마돌체 덱이니까.
마돌체가 안 나와. 응? 마돌체 덱이니까 안 나와.
<laughs> 어, 마돌체 덱이니까 마돌체가 안 나와.
다, 좋아, 좋아, 좋아.
그게 문제야, 그래. 네, 뭐 이렇게 해서 네, 마돌체 대 전지맨 에서 이제 전지맨 이겼습니다. 볼축. <laughs> 뭐 지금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 정말 감사하고 좋아요 댓글 부탁, 부탁드리고요.
아, 이거 얘 나와야겠다. 어, 어, 어.
야, 근데 세 번인데 십사 분밖에 안 했어.
어?
어.
십사 분밖에 안 했어.
아, 네? 이 덱이 좀 빠른 덱이긴 한데.
어. 그건 그렇구만. 어쨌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 가야지.
그럼 끝!
끝.
해쳐!
끝.